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마늘밭인데 작년에 이제 홍산 마늘 심어 가지고 이제 마늘 쫑을 한 50개 이제 뽑지 않고 이제 잘 이제 키워 가지고 거기서 이제 주아씨가 이제 많이 열려 가지고 그거를 이제 작년 이제 가을에 심어 가지고 이제 올 봄에 이제 6월 중순경에 이제 수확을 했는데, 그게 이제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한 5가지로 분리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올해 이제 저쪽은 이제 어제 제가 영상 찍어서 올려드렸고 여기다 이제 심었는데, 요게 이제 그 주아씨를 심어 가지고 제일 큰 이제 도야 마늘을 여기다 이제 하나씩 심었는데 이렇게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조금 작은 게 두 번째 게 여기다 이제 심었는데, 이거는 그냥 한 구멍에 하나씩 넣어도 되는데 그냥 이게 그 도야 마늘이 하도 많아 가지고 마늘 심을 때는 마땅치 않고 그래서 그냥 한 구멍에다가 3개씩을 이제 심었더니 이제 거의 다가 한 80% 90% 정도 지금 났습니다. 나가지고 풀이 이제 하도 많이 많아 가지고 이제 오늘 제가 잠깐 이제 풀을 뽑았는데 다 뽑지는 못하고 이제 한쪽만 이제 풀을 뽑았는데, 저쪽은 이제 제일 작은 거 이제 그 이제 도야 마늘 제일 작은 거를 그냥 뭐 하나씩 심을 수가 없어서 그냥 뿌렸더니 냉이도 같이 나가지고 그냥 지금 아시만 이제 북북 긁어놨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한 5가지 이제 분리가 됐는데, 이제 조금 작은 것도 물론 있었지만 그건 또 저쪽에 또 일부 뿌린 게 있고 그래가지고 일단 큰 거서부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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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제 세 군데를 심어놨더니 이렇게 이제 이건 하나씩이라 이제 가을에 가면 이제 내년 이제 6월 달에 가면은 이제 마늘이 굉장히 클 것 같은데, 요거는 커도 한 구멍에 3개씩 심어가지고 조금 자라도 또 이제 애지간하면 또 이제 종자로도 조금 쓸 수 있고 그러는데, 이제 마늘도 종자로 할 때는 너무 작은 거보다는 최하 중 이상은 이제 종자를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제가 제초제를 안 쓸래다가 제초제를 약하게 타서 뿌렸는데 다른 것들은 풀이 안 났는데 냉이는 제초제에 좀 강한지 냉이가 주로 다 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이 11월 10일이니까 앞으로도 이제 11월 달 한 20일 정도는 이제 마늘이 더 크게 되는데, 지금 상태가 벌써 이파리가 지금 마늘 대는 좀 간으로도 이파리가 지금 이제 4장 내기 이제 5장씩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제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, 이제 부직포는 이게 11월 한 말이나 12월 초에 이제 영하로 이제 떨어져서 땅이 얼으면 핀을 못 꽂으니까 그때 이제 부직포를 덮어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하고 오늘 댓글에 이 마늘이 지금 나가지고 큰 마늘은 어떻게 부직포를 덮으면 뭐 이렇게 부러지고 쓰러지지 않느냐 그러는데, 지금도 벌써 조금 컸다고 이 지금 홍산 마늘이 옆으로 이제 이제 누우기 시작하는데, 여기 앞으로 한 20일만 더 있으면 거의 대가 옆으로 드러누기 때문에 뭐 부러지거나 그럴 염려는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부직포 세울 때도 아무 문제가 없고, 또 이 부직포 세워놓고 눈이 와가지고 눈이 뭐 여기서 한 뼘이고 뭐 반뼘이고 세여도 뭐 이파리가 부러지거나 절대 그러지 않고, 마늘이 이제 누여서 있다가 내년 봄에 이제 3월 달에 해동되면서 부직포를 벗겨주면 마늘이 다시 다 반듯반듯하게 서가지고 아무 지장 없이 이제 잘 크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뭐 마늘밭에 할 일은 특별히 할 일은 없고, 요 이제 비닐 속에 이제 좀 옆으로 삐딱하게 이제 마늘이 이제 올라와 가지고 비닐 속에 있는 게 덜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이 비닐가 벌렁벌렁 하면은 마늘이 얼은 거는 이제 마늘이 막 비닐가 위로 올라와 가지고 마늘 속으로 막 들어가서 잘못하면 빼야 되니까 흙 좀 올려 놓으시고, 그리고 저 마냥 오늘 이제 처음 제가 오늘 시간이 있어서 이제 마늘에 좀 풀을 뽑아 봤는데, 요 포기에 마늘 같은 거 풀 다 뽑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왕겨 같은 게 요즘은 좀 구하기가 어려운데 뭐 집에서 소형 이제 방아 찢는 기계로 이제 방아를 쪘다든지 하면 왕겨 같은 거 이우다 뿌려주면 이제 냉해도 아무 덜 받고 또 이제 풀도 덜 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으면 뿌려주시면 이제 굉장히 좋고, 뭐 다른 거는 뭐 특별히 이제 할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마늘 씨 그 종자를 절감할 겸, 요게 또 이제 주아씨에서 받아서 이제 뿌린 거라 요런 걸로다가 이제 수확을 하셔서 내년에 이런 거 좀 캐셔가지고 쪼개서 마늘을 이제 심게 되면 이제 바이러스도 덜 걸리게 되고, 또 요게 주아씨로 받아서 도야 마늘을 심은 마늘이 또 마늘통도 크고 그러니까 이제 조금씩 올해 이제 홍산 마늘을 심으셨으면 그 심을 만큼 제일 좋은 걸로 다 10개고 20개고 한쪽에다 마늘종을 뽑지 말고 잘 남겨 놓으셨다가 이제 그거를 주아씨를 한 구멍에 한 10개씩 넣어 가지고 이제 그거 도야 마늘 캐셔 가지고 저희 마냥 이렇게 이제 심으시면 마늘 종자도 좀 절감되고 이제 그런 면에서 좋으니까 한번 이제 마늘 홍산 마늘 심으셨으면 그렇게 좀 해보시라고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